안녕하세요. 망고TV입니다. 오늘은 양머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첫 번째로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구멍이 쪽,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돌돌 말아주면 됩니다. 바깥으로. 망고맘! 네, 저렇게 접어서, 네, 좀 어렵습니다.
<laughs> 잠시만 다시.
이거 좀 어려워요. 좀 많이 어려워요. 핸드폰으로 찍는 관계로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요. 망고맘 한번 써보세요. 네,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온천에 가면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빠바이.